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자, 오늘 질문해 주신 분은 우리 주위에서 흔히 일어나는 일입니다. 자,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상대 세계다. 예, 요걸 꼭, 뭐, 나와 너가 함께 사는 세계다. 요걸 아시고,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는 거죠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요걸 먼저 아셔야 돼요. 가장 중요한 것은 표현입니다. 표현. 여러분이 이 표현을 적합하지, 이게 해내지 못하잖아. 그러면 꼭 불화가 일어납니다. 나는 그런 뜻으로 안 했는데 니는 또 그런 뜻으로 생각하냐면 계속 다퉈요. 아니, 네가 그런 뜻으로 했으니까 내가 그런 느낌이 왔지 뭐. 그럼 끝이 없어. 예. 그래서 여러분이 사는 이 상대 세계에서는 정말 표현을 잘해야 됩니다. 표현할 때 일 번, 아니 나는 성질난 소리로 안 했대. 근데 내가 듣겠는데? 왜 그럴까? 자, 여러분들 말을 할 때 한번 해보세요. 입꼬리를 딱 올리고 말을 한번 해보세요. 누가 투명하게 들리든지, 누가 성질난 같이 들리는지. 자기가 입꼬리 올려서 하는데 누가 성질났다고 하겠습니까? 근데 말을 할 때 보면 입꼬리 내려가 있어. 근데 내가 그런 뜻으로 안, 난 성질 안 났어 하는데 보면 입꼬리 내려가 있어. 어, 자기는 안 했다 해. 어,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은 유사품에 주의하셔야 돼. 성질 안 냈다는데 입꼬리 내려가 있어. 누가 믿겠냐 이거. 입꼬리 올리고 해보세요. 자연히 끝이 올라가면서 안에 내면에 부드럽게 나와요. 한번 해볼까요? 어, 이것 좀 해주세요. 벌써 입꼬리 내려가 있잖아. 이것 좀 해주실래요? 입꼬리 올라가. 기분이 어때? 다르죠? 요걸 할 줄 알아야 돼 말이야. 뭐 특별한 기술이 없더라도 표현할 때 입꼬리는 올리라는 거지. 그러면 오해는 안 받는다. 나는 그런 뜻으로 안, 그런 뜻으로 안 했다는 건 맞는데 내한테 느낌이 오는 거는 깔끔하게 좋은 기분은 안 온다는 거야. 뭐가 끈적끈적해. 예. 왜? 입꼬리가 내려가 있으니까. 요건 아시라는 거죠. 그래서 무슨 말을 하더라도 입꼬리는 올리고 하라는 거죠. 자, 입꼬리 올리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세금을 걷지 않는다는 거 아시죠? 예. 로그인 안 해도 돼. 혹시 뭐 알람 설정 이런 거 안 해도 된다니까, 입꼬리 올리는 데는. 그냥 좋아요 안 눌리도 돼. 입꼬리 올리면 돼요. 아시겠죠? 특히 구독 신청 안 해도 입꼬리는 올릴 수 있다. 요거까지 다 아셔야 돼요. 자, 두 번째. 항상 표현이 적합하지 않아서 불화가 일어난다는 걸 꼭 아시라고. 표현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? 여러분이 존댓말이라는 걸 아시라. 존댓말.
예, 존중의 표현을 하셔야 돼요. 존중. 요게 습관을 길들이지 않으면 어렵습니다. 여러분 해보시라고. 제가 제일 강조하는 것은 자녀한테 존댓말 꼬박꼬박 사용해 달라고. 왜? 그래 오해를 안 받거든. 엄마는 말끝마다 뭐, 에? 내한테 내가 나이가 몇인데 맨날 나를 시킨다고 그러고. 왜? 존댓말로 이것 좀 해줄 수 있을까요? 이렇게 안 하니까. 존중이 빠졌다 이 말, 존중이. 자, 이 존중이 빠질 때 여러분 잘 보라고. 제일 가슴 아픈 존중이 빠진 게 뭐냐 하면 세상을 직위로 잘못 알고 있는 사람이 있어. 이 직위는 역할일 뿐인데 요걸 잘못 모르고 내가 지금 밑에 사무를 보고 있는데 내 위에 이제 지금 바로 위에 뭐 팀장이라도 되고 이분이 바로 자기 직속 상관 있잖아. 뭐 본부장에 이런 보면 네? 네? 막 이렇게 하는데 자기한테는 야 그렇게 하면 돼? 뭐 이렇게 하는가. 이게 제일 안타깝지만 꼴불견이에요. 이중적으로 하는 거잖아요. 똑같은 사람이고 똑같은 전지전능한 영인데 존중해야 될까. 그 윗분한테도 네 했으면 아랫사람도 네 하고 똑같이 해야 돼요. 왜? 이게 직위는 역할이지 높은 게 아니다는 걸 모르고 사는 사람이 많단 말이야. 부모가 높은 게 아니라고요. 앞에 있는 거지. 그래서 우리 덕분스쿨에서는 리드한다 말은 높여서 하는 게 아니고 앞에서 본보기가 보여주고 뭐 모범이 되어주고 따라하라는 리더지. 부모도 마찬가지다. 부모도 본보기가 되고 따라하라는 거지. 부모가 높으니까 부모한테 네가 그러면 되냐 이런 말 하면 윗물이 맑아야 물이 맑잖아요. 아버지가 그러니까 내가 배웠지요. 이러면 할 말이 없어. 예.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번째는 존중하는 존댓말을 써달라. 그러면 기분 나빠서 이렇게 불편해지는 건 없어요. 어, 항상 이거 주의하세요. 그리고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자기보다 좀 이 사람인 것 같아 하든지 돈이 좀 많다 하는 사람한테는 계속 굽신거리면서 막 말 톤이 부드럽고 이래. 근데 지보다 좀 못하고 이런 사람한테 말 톤이 막 세게 나오고 이런 게 뭐 제일 안타깝다는 거지. 아니 이 지구에 와서 어떻게 그렇게 살다 갈랐냐. 또 다른 나고 한 몸인 줄 알고 나면 제일 미안한 게 그거라고요. 똑같이 보시고 똑같이 저는 늘 그렇게 살아왔습니다. 어떤 분이 오시더라도 내가 부처님 같이 부처님 오셨군요 했지. 예, 부처님 오셨군.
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저를 스승님이라고 생각하는 분, 제한테 하듯이 옆에 사람한테 해달라고 계속 부탁드리는 거예요. 그럴 때 제가, 야, 내가 얼마나 복이 많으면 저런 제자를 뒀나. 스승이 빠단풍 하는데 자기는 파란풍으로 알아듣네. 이렇게 한다는 거죠. 제발 부탁드리는데, 가진 게 적고 배운 게 적고 안 그래도 위축되고 이렇게 움츠린 사람일수록 함부로 말하지 말아 달라고. 그분들이 더 힘낼 수 있도록 깨끗이 대우해주고 따뜻하게 대우해주고 공손히 좀 해달라고. 이 연사 힘차게 힘차게 외칩니다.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